다음 주 수요일이면 19대 정기국회가 끝납니다. 아직 국회에는 노동개혁 5법, 테러방지법, 북한인권법, 경제활성화 법안 등 처리해야 할 법안들이 산더미처럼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예산 정국이 끝나자마자 새정치민주연합의 당내 내홍이 격화되면서 또다시 민생을 위한 골든타임이 속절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노동개혁 법안과 관련해 즉각 논의를 시작해서 임시국회에서 합의 처리하기로 약속했지만 환경노동위 법안소위는 문도 아직 못 열고 있습니다. 테러방지법과 관련해서도 정기국회 내 처리를 약속했지만 정보위 법안소위 심사 중 돌연 국회법 개정안을 들고 나왔습니다. 사실상 정기국회 내 처리를 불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산안 정국이 끝나자마자 또다시 대립과 반목으로 불신의 정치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국회가 국민에게 득이 되지는 못할 망정 손해를 끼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디딤돌이 되지는 못할 망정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경제 악화, 일자리 부족, 안보 등 대한민국 앞길에 먹구름이 가득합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의 당내 내홍을 이유로 민생을 위한 마지막 기회를 놓쳐버릴 수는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새정치민주연합은 여야 합의를 조속히 이행해 주실 것을 강력히 요구드립니다. 19대 국회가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